여러분 안녕하세요. 아프리카TV의 먹방 BJ UDT입니다. 안녕하세요. 유튜브 구독자분들도 안녕하세요. 자, 오늘 제가 먹을 메뉴는요, 예전에 라면 먹고 갈래? 라는 말 아직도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요. 네. 라면 먹고 갈래? 이제 그 노래의 주인공입니다. 짜파게티와 너구리 합성어죠. 짜파구리. 절대 야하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그냥 짜파구리라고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BBQ 자메이카 통다리구이 2개, 예, 이렇게 먹어보도록 할게요. 이거 2개는 어디 갔냐면요, 예, 저기 우리 어머니가 맛있게 드시고 계십니다. 자, 한번 먹어볼게요. 짜파구리 과연 어떤 맛일까요? <clears throat> 아, 목소리가 달라졌어? 똑같은데. 자, 오늘은 일부러 양은 냄비 뚜껑으로 이렇게 김치를, 배추김치를 여기다가 이렇게 올려서, 자, 요렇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잘 먹겠습니다. 아, 우리 러브님께서 100점 감사합니다. 아, 나에게 또 힘을 주시네요, 또 오늘. 어제랑은 좀 사뭇 다른 분위기죠? 예, 제가 정신 차렸거든요. 예. 됐어, 그냥, 위기를 기회로 만드는 거야. 엄마 내 목소리 들으라 그래. 엄마 내 목소리 다 들리면 들린다고 얘기해 주세요. 예, 안 들리시나 봐요. <laughs> 들리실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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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심, 와, 야, 짜파구리. 야, 진짜 라면 먹고 가고 싶은데, 이거? 라면만 먹고 싶은데, 진짜? 아니, 여자친구가 라면 먹고 가라 그래서 라면 가서 이거 딱 끓여주면 이것만 딱 먹을 것 같아, 진짜. 말 걸지 마. 응. 아, 라면 먹을 거야. 막 이럴, 응? 와. 라면 말고 다른 건 하고 싶지 않아요. 예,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laughs> 살 빠지니까 더 잘생겼다고요? 네, 감사합니다. 더 빼란 얘기죠? 예.
아, 죽이네. 다른 것도 하는 게 맞다고? 아닌데? 나 이거만 먹을 건데? 라면 먹는데 계속 옆에서 막, 그거만 먹을 거야? 라면만 먹을 거야? 응! 짜파구리만 먹을 거야. 왜? 라면만 먹을 거야? 응. 그 정도의 맛입니다, 이게. 그거 아니야? 아, 귀싸대기 맞아요, 그러면? 아, 진짜 맛있다. 여러분, 비율은, 내가 짜게 먹나? 아니, 내가 음식을 짜게 먹는 편인가? 그런가? 별로 안 짜고 너무 맛있어요. 윤호 어서와요. 이렇게, 자, 여러분 한 입 드세요. 이렇게 짜파구리랑 김치랑 이렇게 한 입, 이러고 내가 먹는 거 항상 미안한데, 그래도 그 한순간만큼은 또 본인이 먹는다는 그런 상상을, 예. 맛있죠? 날이 갈수록 제가 남진 닮아간대요. 남진? 그 둥지의 남진? 자메이카 하나 먹을게요. 4개입니다, 4개. 자, 자메이카 통다리구이. 언제 먹어도 너는 나의 마음을 사로잡는 그런 통닭이죠. 자메이카 통다리구이 잘 먹겠습니다. 근데 너무 한 입 크게 안 먹고 적당히 먹을게요. 적당히. 엄청 적당히. 네.
응? 야만인 같다고요? <laughs> 대박. 저도 콜라 먹고 싶었는데. 다음 거는 좀 적당히, 좀 크게 먹으래요. 내가 일을 너무 크게 벌려놨네. 여러분, 이래서 사람이, 응? 표현을 잘해야 돼, 그지? 적당히 먹는다 그러고 이렇게 먹었기 때문에 다음에는 더 크게 먹으라는데 이게 엄두가 안 나네? 잘하세요. 그러니까. 평소에 잘하시라는 말입니다. 그러게 말이야. 자, 오늘 파이팅 있게 익사이팅 한번 가겠습니다. 자, 어머니에게 내 익사이팅의 목소리가 어머니의 귀까지 전해질 수 있도록 큰 목소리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난 극복했어. 위기를 극복! 극복. 극복. 네. 엄마, 익사이팅! <laughs> 너무 크게 하면 안 될 것 같고, 이 정도. 딱 좋아, 이 정도. 눈치 안 봤는데? 누가 눈치 봤다 그래? 어? 아, 짜파구리 정말, 옆에 여자친구가 있어도 라면만 먹게 하는 그런 맛입니다. 자, 과연 여러분들은 라면만 먹을 것인지 여자친구를 괴롭힐 것인지 그것이 문제로다. 나는 라면만 먹겠다. 아니, 같이 먹을까? 라면을? 같이 먹고 같이, 그것도 괜찮을 것 같고.
사실은 여러분, <clears throat> 사실은 저 유디티입니다. 네, 유디티고 라면, 물도 못 올리게 하지. <laughs> 무슨 물을 올려. 지금 라면이 문제야 지금? 무슨 라면이야 라면은. 어? 일로 와봐. 확 그냥 씨. 그렇단 얘기인데, 또 이게 방송의 그런 컨텐츠적인 대화를 하려면 그만큼 맛있어요. 예, 맛있어 진짜로. 자, 우리 팬, UDT 팬티? 한 개 감사합니다. 팬가입 고마워요. 여러분, 나야. 내가 라면 먹겠어? 그동안 나를 봐왔으면서 아직도 나를, 그렇게밖에 평가를 못하겠어? 무슨 라면이야, 라면은. 근데 이게 그만큼 맛있다는 얘기죠. 뭔가 괴롭히지 않을 것 같은 느낌. 아, 근데 진짜 맛있어요. 매콤하니 짜파게티에 고춧가루 넣는 느낌인 약간 남규만 닮았어요. 남규만? <clears throat> 아, 저 밥은 못 먹어요. 4개 먹으면서 배불러요. 땀이 날 정도로 약간 매콤해. 근데 나는 뭐 매운 걸 워낙 잘 먹으니까 내가. 형님, 지옥주 할 때 공술년도 아니요? 지옥주 할 땐 지옥주만 받아요.
짜파게티랑 너구리. 원래는 신라면을 한번 섞어 먹어보려고 했거든요. 근데 면 자체가 너구리랑 신라면이랑 잘 안 맞더라고. 면 두께도 워낙 다르고. 아, 이거 긁는 소리 죄송합니다. 치킨이 김치처럼 보이는 마법 아닙니다. 이렇게 또 당당하게 앞으로 조금만 당겨주면 당황하지 않고 나는 자메이카 통다리 구이다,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어필할 수 있는 트름을 다스리는 자. 아, 우리 러블리님께서 또 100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러블리다. 맞기 맞기 헤헤. 아, 진짜 감사합니다. 아, 익사이팅! <laughs> 제 웃음을 따라서 웃을 수 있는 사람은 참 능력자예요, 능력자. 왜냐면 이 웃음이 쉬운 게 아니거든요. 아, 사실은 이 마지막 부분 조금 짜네. 조금 짜. 우리 밥정우님 한 개로 팬가입 너무 감사합니다. 밥정훈 나 맞지 맞지? 헤헤. 저의 최고 시청자 수는 제 유튜브 구독하시면 아실 수 있을 거예요. 2650명인가? 아, 이거 들으려고 별풍 쏜 거 아니에요? 죄송합니다. 아, 대박. 나련사님, 지금 쓰신 거 복사해서 녹화 끝나면 다시 한번 물어봐 주세요. 너무 장문이어가지고 지금 읽기가 너무 죄송합니다. 5줄이야 저거? 몇 줄이야? 갑자기 막 소화가 안 될라 그러네. 네, 그거 복사하셔가지고 녹화 끝나면 다시 한번 물어봐 주세요. 어우, 땀나네. 네, 나련사님 화이팅. 좀 매워. 사슴코야, 나도 바꾸고 너 처음 봐. 어제 뭐 했어? 어제 누구랑 뭐 했는지 보고서 작성해서 나한테 제출해. 어제 너 빼고 다 왔어. 사슴코야. 알겠지?
드래곤도 왔어요. 닭다리 한번 딱 뜯고 딱 끝내겠습니다. 아, 매콤하네. 너구리 못 드시는 분들 혹시 있어요? 나 진짜 이건 궁금해서 하는 말인데, 나보다 매운 거 못 드셔도 너구리는 다 드실 줄 알걸? 아, 익사이팅! <laughs> 어우, 진짜 <coughs> 진짜 익사이팅하네. 어우. <coughs> 이게 여러분들 이게 익사이팅 사례라고. <coughs> 자, 이번에는 또 적당히 먹어볼게요. 자메이카 통다리구이를 적당히 많이 안 먹고요. 빛깔 보시고요. 자, 한 입 크게 비워먹는 상상을 한번 해주세요. 네. 됐죠? 오케이. 제가 아까 적당히 먹었거든요. 근데 어떤 분이 그러면 이번엔 좀 크게 비워 드시라고. 예. 아까 적당히 먹었으니까 이번엔 좀 크게 먹으라고 그래서 <clears throat> 한번 먹어볼게요. 사람이 그래서 허세를 부리면 안 돼. 그치? 내가 드리고 싶은 교훈은 그거예요. 허세를 부리면 안 된다는 거. 적당히, 진짜 적당히 먹었어야지. 아까 적당히 먹는데 놓고 그렇게 먹어놓고. 자, 갑니다. 아, 그거야?
입에 가득 차 있는데 그래도 이거 자메이카 한입 컷이야. 솔직히 한입 컷이야. 솔직히. 아, 손가락? 동생아? 소라빵 먹을래? 응, 소라빵. 응? 소라빵, 소라빵. 안 되는데? 정봉이 형! 정봉이 형, 소라빵 어떻게 하는 거야? 안 되는데? 내가 유연하지가 않나 봐. 응. 여러분 해보세요. 안 돼요. 응. 자, 여러분 잘 먹었습니다. 오늘 많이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녹화만 여기까지. 유디티 아직 죽지 않았다. 위기를 기회로 삼는. 화이팅! 안녕. 녹화만 여기까지. 뿅!